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사람들을 베드로가 아무리 칼로 막는다 하여도 예수가 죽는 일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무도 막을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사람의 칼로 하나님의 뜻을 변경시킬 수는 없다는 것이죠. 동시에 로마의 권력이 아무리 크다 해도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시킬 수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수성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저도 여러분들의 응원과 기도 덕분에 한 주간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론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면 제게는 큰 힘이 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빌라도는 생전에 예수와 같은 왕을 만나본 일이 없었습니다. 예수는, 아니 최소한 빌라도의 눈에 비친 예수는 이상한 왕이었습니다. 유대 땅에 나타난 이후로 그의 외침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멀지 않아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그는 아무런 군사도 모으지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무기를 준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기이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요, 조롱 섞인 어투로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오해는 이방인 빌라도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보존하기 위하여 무력, 즉 칼이라는 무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빌라도나 베드로 두 사람 모두가 한 가지 공통된 생각을 가졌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것이 세상 나라이건 하나님 나라이건 좌우지간 나라를 세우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왕들은 당연히 무력과 힘을 사용해야 할 것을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잡으러 왔을 때에 칼로 예수님을 방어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를 끄집으면서 칼을 칼집에 꽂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한편 빌라도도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참된 의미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나 빌라도는 모두 예수님의 참된 정체, 즉 그분이 누구인가를 진정으로 파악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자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하게 되었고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생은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서 작정된 시간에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인자는 마땅히 땅에서 들림을 받아야 했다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찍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 사실에 대하여 생각해 보도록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사람들을 베드로가 아무리 칼로 막는다 하여도 예수가 죽는 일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무도 막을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사람의 칼로 하나님의 뜻을 변경시킬 수는 없다는 것이죠. 동시에 로마의 권력이 아무리 크다 해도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시킬 수는 없습니다. 빌라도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자기의 권한이 매우 크고 절대적이어서 이 초라한 유대인 예수의 목숨 정도 하나는 자기 마음대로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빌라도를 향하여 선언하시기를 빌라도가 자기에 대하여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를 빌라도의 손에 맡겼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이끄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자기의 행위에 대하여 책임을 지게 되어 있죠. 이 두 가지는 서로 상충하는 원리가 아닙니다. 사람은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우리의 행위에 대한 구실과 변명을 정당화시키지는 못한다는 이야기죠. 예수의 사건을 다룬 유대 종교적 지도자들과 로마의 정치적 대표자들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배우게 됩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정부의 관리들은 예수에 관한 사건에 대해 최종적인 결단을 내려야만 하는 시점에 다다르게 됩니다. 결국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에 대하여 유죄 판결을 선언하게 되죠. 그들은 결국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부류 중 누가 더 큰 죄를 범하였을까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리에 관해서 충분히 나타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권위 있는 종교적 의결기관이 있었습니다. 일명 산헤드린 공회라고 불리우는 이 종교 의결기관은 원로급 종교 지도자들의 모임으로 구성되었으며 그들은 유대인들의 모든 종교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에서 소동을 일으키자 그는 체포되어 이 공회 앞에 서게 되었고 이곳에서 예수의 재판이 열리게 되었죠. 물론 종교적인 재판이지 사법적인 판결을 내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법적인 판결을 내리더라도 그 판결을 로마 총독부에 추천하여 최종적인 판결과 집행은 로마 총독부에서 결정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를 고소하면서 사형에 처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종교 재판이라고 할 수 있는 산헤드린 재판에 관하여서는 요한복음에 별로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마 예수님에 대한 고소 내용은 이미 이 복음서 초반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산헤드린의 재판에 관한 기사가 생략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이 장에 이미 성전에 관한 예수님의 행동이 그의 죽음을 초래하는 죄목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신성모독이라는 죄명으로 유대인들은 여러 번 예수님을 정죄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예수의 죄상이 이미 드러났을 뿐만 아니라 그 죄상에 대한 유대인들의 판결, 즉 사형 언도 역시 분명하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반복적으로 산헤드린 법정에서의 예수 재판을 기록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산헤드린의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요한복음의 독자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제시된 죄목들이 무엇이었는가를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유대인들의 공회인 산헤드린 앞에서의 재판을 기록하지 않는 대신 바로 빌라도 앞에서의 재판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에 대한 종교적인 죄목, 즉 신성모독에 대한 죄목들을 교묘하게 정치적인 죄목으로, 즉 민중을 소유하여 국가 건립을 꾀한다고 하여 빌라도에게 고소하였습니다. 물론 예수가 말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좌우지간 이 말은 로마의 총독 빌라도의 귀에 매우 거슬리게 들렸을 것입니다.
식민지인 유대 땅에 민심이 흉흉하여 민란이라도 일어나게 되면 그 중한 책임을 자기가 면할 수 없게 된다는 사실을 빌라도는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빌라도의 법정에 제기된 예수의 죄목은 예수의 왕권과 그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빌라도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처럼 종종 잘못 이해되는 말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을 때에 예수님은 무슨 의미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자기의 나라가 어떤 장소에 있는지에 관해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었죠. 그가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자기 나라가 어떤 것, 즉 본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으로부터 유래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 그 기원이 이 세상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본질이란 죄로 말미암아 철저하게 물들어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생존하고 살아남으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재력이든 무력이든 권력이든 인맥이든 지력이든 정치력이든 학력이든 지연이든 좌우지간 힘이 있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세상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나라는 그 기원이 다른 곳에 있습니다. 따라서 그의 종들은 이 나라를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 결코 무력이나 힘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나라의 기원은 위로부터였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위로부터 오신 것처럼 사람이 위로부터 태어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일맥상통하기도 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나라는 분명히 이 세상 안에 있으나 이 세상에 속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마치 배가 물에 있지만 물에 속한 것은 아닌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죠. 예수 나라의 본질은 진리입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그 삶 속에 실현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자기의 창조세계를 새롭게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되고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을 향하여 약속하고 선언한 새로운 시대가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진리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철저한 회의론자였습니다. 그는 빈정거리는 말투로 예수에게 질문을 합니다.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말입니다. 로마의 시민으로서 그는 많은 철학과 종교들에 대해 잘 알고 있었으며 각 철학과 종교들이 제각기 진리에 대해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수도 없이 들어봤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어서 고난을 받고 이러한 방식으로 세상을 구원한다는 주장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어리석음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한 회의 속에서는 그는 자기 앞에 엄연히 서 계신 성육신하신 진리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빌라도는 이 질문을 통해서 그가 확실히 진리이신 예수님에게 속하지 않는 자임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가 진리이신 예수님께 속하지 않았다면 참목자의 음성을 듣는 그의 양이 아니고 그의 양이 아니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빌라도의 질문에 대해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무죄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게 어떤 죄목도 찾지 못했다고 강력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선언과 함께 유월절에 유대인들이 한 사람을 사면해주는 관습을 상기시키면서 유대인의 왕을 풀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부르는 예수를 왕으로 부르기를 거부하고 우리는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를 원한다라고 고함을 쳤습니다. 나사로를 죽음에서 불러내는 예수님의 고함에서 예수님이 암시적으로 예고했던 그의 죽음이 유대인의 왕 예수님이 아니라 바라바를 원한다는 그들의 고함을 통해서 임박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고함은 바라바를 위한 고함이었지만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그 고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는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바로 십자가 처형의 고함을 예고하는 것이 바라바를 택한 유대인들의 고함입니다. 요한은 유대인들의 고함을 치면서 석방을 요구한 바라바가 강도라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에서는 강도라는 말은 바라바와 관련하여 사용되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편에 달린 자들에게 사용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편에 달린 자들에게는 강도란 표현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풀려난 바라바에게 사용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예수님께서 하신 선한 목자의 강화에 있습니다. 선한 목자의 강화에서 예수님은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을 암시적으로 양의 문을 통해 우리에 들어오지 않고 담을 넘어 들어오는 도적과 강도에 비교했습니다. 이들은 남의 양을 도적질하는 도적과 강도들처럼 예수님에게 속한 양을 탈취해 가려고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자들을 억압해왔습니다. 유대인들이 강도 바라바를 택함으로 그들 자신이 그와 같은 강도임을 폭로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이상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의 나라는 이 세상에서 이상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죽어져야만 하는 씨앗처럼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도 위엄 있게 서 계셨습니다. 그분은 자기의 생명을 스스로 내어놓고 있는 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기에 그분은 자기의 생명을 스스로 찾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죽음 속에서도 주권과 권위를 갖고 계신 그런 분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분으로부터 생명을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